라는 생각합니다. 여전히 코로나가 힘들게 하고 지치게 하고 또 오늘도 이렇게 우리 교인들이 연락이 왔는데 이렇게 자가격리 되신 분들이 꽤 있습니다. 이렇게 확진된 게 아니라 접촉자여서 확진 검사를 받고 자가격리 되신 분들이 꽤 있습니다. 우리 앞뒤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합니다. 또 축복합니다. 네. 예. 좀 뭐 할라 하면 또 확진자가 늘고 할라 하면 또 어려움을 겪고 그래서 쉽지는 않은 그런 과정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림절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기다림이다. 기다림으로 채워져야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하심을 온전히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신앙의 출발점이 뭘까? 여러분, 신앙의 출발선, 요이 땅 할 때 이 출발선이 어딜까라는 생각을 저는 가끔 합니다. 그 출발점은 내가 죄인이고 내가 인생에 있어서 아는 것이 없다라는 데서 시작이 됩니다. 그것이 출발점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자기 자신을 성장하지 못하게 하고 망치게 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성장하고 조금 더 성숙한 사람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그 세 가지 때문에 자기 인생을 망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다 안다고 하는 사람. 내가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성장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내가 생각하고 내가 말하는 것이 다 맞다고 하는 사람. 참 힘든 사람이죠. 그죠? 내가 생각하고 내가 말하는 것이 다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 그리고 그 생각하고 맞다는 것을 반드시 해야 하는, 그것을 실천해야 한다는 사람이 자기 자신을 성장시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실제로 보면 우리가 세상을 살아다 보면 모르는 게 더 많죠. 너무 모르는 게 많죠. 사실 한 치 앞도 못 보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런데 내일 일을 어떻게 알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을 잘 안다고 생각하면서도 옆에 있는 사람이 자신을 보는 것보다 더 모를 때가 많은 것이 내 모습이다. 내가 다 안다고 생각하고 나를 잘 안다고 생각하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나를 아는 것보다 더 모르는 것이 우리 삶입니다. 하물며 세상의 일도 잘 모르면서 하늘의 일을 안다는 것은 너무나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은 영적인 길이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일이기 때문입니다. 또 개인마다 개인마다 다 다른 신앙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신앙의 길과 다른 사람이 생각하는 길은 다릅니다. 그래서 영적인 길은 사람마다 느끼는 그 길이 다른 길이다라는 것을, 천편일률적으로 똑같은 영적인 길을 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보이고 만져질 수 있고 눈에 보이기도 하고 만져질 수도 있고 또 알아지는 것이 세상이지만 영적인 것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듣기지 않습니다. 들려지지 않습니다. 또 만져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의 길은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출발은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그래야 시작이 됩니다. 나는 아무 능력이 없다. 나는 정말 무력하다. 여기에서 신앙이 출발할 수 있습니다. 왜 신앙의 출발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또 아무것도 모르고 무력하면서 출발해야 하는지, 그 이유는 그래야 최초의 믿음의 고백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모릅니다. 나는 무능합니다. 나는 무력합니다. 라고 하는 말 속에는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을 읽어보면 다윗의 시인데, 여러분, 다윗은 인생의 젊은 시절부터, 소년 시절부터 수많은 경험을 합니다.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블레셋과의 승리에서 백전백승하고 어디를 가나 사울을 피해 도망다니면서도 그 많은 수많은 경험, 그래서 다윗은 전쟁의 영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수많은 경험 속에서 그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었고 수많은 삶 속에서 그는 많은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많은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그러나 다윗이 오늘 본 말씀에 뭐라고 고백하냐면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 다시 말하면 이것을 거꾸로 이야기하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모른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 1절에서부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심으로 주께서 나를 아시나이다. 여기 아신다라는 말씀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알고 있다라는 이 단어는 우리의 속속들이, 우리의 모든 것을 속속들이 알고 있다라는 뜻과 함께 정확하게 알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을 속속들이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정확하게 알고 계신다라는 내용입니다. 2절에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내 생각을 아신다. 여러분, 앉고 일어섬은 행동입니다. 생각, 지식입니다. 나의 행동과 내 생각을 알고 계신다. 3절에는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심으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하시오니. 내 앞길도 내가 가는 길도 하나님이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4절에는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다. 내 말과 행실도 아신다라는. 오늘 읽지 않았지만 7절과 9절에는 내 상황과 내 환경까지 다 알고 계신다. 9절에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거주할지라도 주님은 그 환경을 다 알고 계신다. 상황을 다 알고 계신다. 15절에는 내 몸을 알고 계신다고 했습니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몸을 주님은 다 아신다.
16절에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내 기질과 내 성향도 주님은 알고 계신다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나의 모든 것을 속속들이 정확하게 알고 계신다. 그런 하나님이 내 인생에 무엇이 필요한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내 나아갈 길이 무엇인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출발점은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온유함과 겸손을 배우라고. 주님은 십자가에서 내려오실 수 있는 능력이 있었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과정을 알고 상황을 알고 계시기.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능력이 없습니다. 나는 무지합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모든 걸 알고 계신다. 다윗의 고백입니다. 주님, 주님만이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아시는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다가 하나님께서 해방시켜 주셨어요. 노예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가도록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런데 너무 쉽게 갈 수 있는 해변길을 가지 않고 광야의 길을 가게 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쉬운 길이 아닌 어려운 길, 광야의 길을 택하셨는가? 거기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크고 놀라운 비밀을 숨겨 주셨습니다. 어디로 가면, 어디쯤에 가면 홍해가 있고, 그 홍해는 어떻게 하면 건널 수 있고, 홍해를 건너면 샘이 없는 광야가 기다리고 있고, 또 그 광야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할 것이고, 그리고 해결 방법은 무엇이며, 그리고 또 그 해결의 장소에서 다시 벗어나면 어디에서 양식이 떨어질 것이며, 그곳에서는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실까를 하나님이 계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마지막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록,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셨기에 쉬운 길을 택하지 않고 해변길을 택하지 않고 광야의 길을 택했다는, 그 광야의 길을 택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는 곳마다 불평하고 항의하고 심지어 하나님께 대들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나는 알지 못하나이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다 아시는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옮겨가는 것이 신앙인 줄 믿습니다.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지도로 보고 알고 계시고 또 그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젖과 꿀이 흐르는 곳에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심을 믿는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이 대림절 기간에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보다 더 나를 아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계십니다. 다윗의 고백입니다. 수많은 경험과 수많은 일들을 다 겪어오고 다윗은 나는 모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아시는 줄 믿으니 하나님만 의지하고 따라가겠습니다. 자, 나는 무지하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신다라는 이 고백과 함께 믿음으로 따라가면 정말 중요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은 나를 지극히 복된 곳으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나는 모르고 나는 무지하고 나는 능력이 없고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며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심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면 하나님은 나를 지극히 복된 곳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가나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땅, 가나안 땅으로 이끄셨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것을 아시니, 나의 모든 것을 아시니 내게 있어야 할 것, 필요한 것, 채워져야 할 것을 정확하게 아시고 그것을 얻을 수 있도록, 그것을 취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거꾸로 내가 버려야 할 것, 나에게 필요하지 않는 것, 제거해야 할 것도 제거하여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고난도 나에게 유익이라는 것을 이 모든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고난조차도 나에게 주는 하나님의 유익임을 믿는 것이, 그 고난으로 인도하는 것도 인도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수많은 고난을 만납니다. 때로는 적을 만나 싸움에 처하기도 하고, 때로는 홍해를 만나 어떻게 할 수도 없는 상황에 처하기도 하고, 양식이 떨어져 굶어 죽을 만큼 힘들기도 하고, 겨우 홍해 바다를 건넜는데 마실 물이 없어 기갈이 닥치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을, 이 모든 과정을 이끄시는 분이 바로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으면 이것조차도 하나님이 나를 복으로 인도하실 과정이라는 것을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믿음의 사람들을 자세히 보시면 이런 과정들을 끊임없이 거쳐갑니다. 여러분, 엘리야 시대를 한번 생각해 보면 엘리야가 어느 날 갑자기 아합 왕 앞에 서서 하나님께서 아합 왕 앞에 가서 말씀을 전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하나님 말씀 따라 아합 왕 앞에 가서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하나님의 그 뜻을 엘리야에게 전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은 그릿 시냇가로 가라고 하십니다. 말씀에 순종하면 뭔가 좀 좋은 것으로 채워주셔야 되는데 그릿 시냇가는 먹을 것이 없었어요. 하나님 말씀에 열심히 충성하고 최선을 다했으면 하나님께서 뭔가 좋은 곳으로 인도하셔야 되는데 그릿 시냇가로 보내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곳에서 까마귀를 통하여 먹을 양식을 주셨어요.
가뭄이 심해지고 마실 물이 그릿 시냇가도 다 말라버리자 하나님께서 어디로 보내시냐면 사르밧 과부 집으로 가라고 합니다. 아니, 열심히 충성하면 좀 부잣집에 보내갖고 먹을 것도 좀 채워주시고 뭔가 좀 배부르게 해주셔야 되는데 과부의 집에 양식이 똑 떨어진 집으로 보내십니다. 사르밧 과부 집에 갔는데 그 아들과 과부를 먹여 살려야 됩니다. 기름이 떨어졌고 밀가루가 떨어져서 결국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공급하여 주시는 모습을 봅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갈멜산에 올라가 바알과 싸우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갈멜산에서 죽을 힘을 다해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여 불을 내려 승리합니다. 바알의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450명, 850명 이겨서 450명을 죽입니다. 엄청난 엄청난 승리를 거둡니다. 그런데 승전가를 부르기도 직전에 아합왕 왕비인 이세벨이 너 죽여버리겠다고. 그래서 이세벨을 그 칼날을 피해서 저기 이스라엘 땅에서 가장 남쪽인, 우리로 말하면 해남까지, 남해 해남까지 도망갑니다. 거기에서 노뎀나무 아래에서 죽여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두려워 광야에 숨은 이 엘리야에게 먹을 것과 쉼을 주십니다. 잠을 주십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사명을 또다시 허락하면서 엘리사에게 기름 부어 그리고 왕을 세워야 된다. 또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고비마다 고비마다 좋은 것을 주셔야 되는데 하나님은 오히려 더 어려운 길을 택하게 하시고는 그 모든 과정 속에 끝내 하나님은 엘리야를 복된 삶으로 인도하시는 모습을 봅니다. 구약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모든 믿음의 조상들을 보시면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된 은총을 허락하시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속속들이 아시고 정확하게 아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속속들이 아시고 정확하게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겠습니까? 젖과 가나안 땅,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복된 곳으로 인도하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가 만나는 고난, 우리가 만나는 홍해일지라도 그것을 통해서도 반드시 우리에게 유익을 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허락하시는 인도자이신 하나님이심을, 그래서 하나님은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제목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복된 곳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대림절 기간의 세 번째입니다. 첫 번째, 함께 하시는 하나님, 두 번째, 치유하시는 하나님, 세 번째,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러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극히 복되게 하시는 곳으로 인도하시는데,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이고 들리고 알게 하는 방법이 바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 하시는 거예요. 이미 오시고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보여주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만지게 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믿고 따를 때에 우리 인생이 복된, 지극히 복된 곳으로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게 될 줄 저는 믿습니다. 이 인도자를 기다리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이 인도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 우리에게 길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대림절은 그 예수님을 기다리는 계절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내일 일을 전혀 알 수 없습니다. 아니, 한 치 앞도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모든 길을 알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길을 이끄셔서 인도하셔서 반드시 나를 복된 곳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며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심을 저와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지금 힘들어도, 지금 지치고 상처받아도 이 한 걸음 한 걸음의 고백의 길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루어지기를, 그래서 정말 복된 곳으로 나아가기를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